이천십칠 년 당시 미국 대통령이었던 트럼프는 중국의 시진핑을 만나 북한 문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트럼프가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시 주석한테 역사 강의를 들었는데 한국은 한때 사실상 중국의 일부였다고요. 어? 시진핑이 무슨 말을 했는지 또 트럼프가 말을 제대로 이해한 게 맞는지 우리는 몰라요. 근데 어쨌든 한국인이 듣기에는 굉장히 기분 나쁜 말이 중국을 통한 트럼프의 입에서 나왔어요. 지금도 중국인들 중에는 한국인을 보면 우리는 원래 가족이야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해요. 친근함을 나타내는 말일 수도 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솔직히 좀 불쾌할 수가 있죠. 마치 한국을 하나의 나라로 취급하는 듯한 뉘앙스가 느껴지니까요. 안 그래도 동북공정을 통해 옛날 한국 역사를 후루룩 짭짭하려고 한 사례가 있으니까 더 경계심이 드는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실제 역사는 어땠을까요? 정말로 트럼프의 말대로 한국은 한때 사실상 중국의 일부였을까요? 옛날 말로 속국이라는 개념이 있죠. 여기에 대해서 중국사를 꿰뚫는 질문 이십오라는 책에 조선과 베트남은 청의 속국이었나? 라는 글이 수록돼 있더라고요. 역사 교수님 일곱 분이 함께 쓰신 책이어서 참고할 만한 자료라고 생각해 가져와 봤습니다. 이 글에서는 조선은 청의 속국이었다고 명확하게 말해요. 이걸 들으시면 에라이 이 중국의 영혼을 판 역사학자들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조금 더 이야기를 들어볼 필요가 있어요. 먼저 속국이라는 개념은 원래 전근대 때부터 계속 있었던 말이래요. 명나라와 청나라 시대 때 조선을 속국이라고 부른 용례들이 분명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속국이라는 표현이 지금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이미지와는 원래 뜻이 많이 다르다는 거예요. 동아시아 문화권에서 속국은 전통적으로 상국, 즉 서열이 더 높은 나라의 간섭 없이 내정과 외교를 자주적으로 하는 나라를 뜻했습니다. 위계 관계는 분명히 있어요. 이를테면 명나라 시기에는 명나라가 더 윗서열의 나라이고 조선은 아랫서열의 나라였습니다. 속국과 의미가 비슷한 단어로 조공국이 있는데 조공국은 상국에게 조공을 바칠 의무가 있었어요. 주기적으로 상국을 방문해서 예의를 갖추고 의례를 치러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상국이 조공국의 내부 정치나 외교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군사적 지원을 해주기도 했습니다. 임진왜란 때 명나라가 조선의 군대를 파견해서 도와줬던 게 대표적이죠. 조공국 입장에서는 굳이 강대국과 척지기보다 그냥 더 강한 나라로 인정하고 의무만 잘 지키면 정치적인 자율성을 보장받으니까 실리를 위해서라도 조공국이 되기를 자발적으로 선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조선의 태조 이성계는 고려와 대립하며 조선을 세우자마자 바로 명나라에 사신을 보내서 조공국이 되고 싶다고 요청했어요. 당시에는 이게 정치적 정당성을 인정받는 방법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동아시아의 맥락에서 속국이란 상국을 모셔야 될 나라로 인정하고 그걸 통해 자신들의 안위와 입지를 확보하는 특수한 지위였던 거예요. 이게 현대사회에서는 좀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히 서구권 사람들은 자신들이 식민 제국을 운영했던 역사가 있다 보니까 조선은 명나라의 속국이었어, 이렇게 들으면 아, 한국은 중국 식민지였구나. 한국은 무슨 보호령 같은 거였나? 이렇게 이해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동아시아의 과거 국제질서는 아예 서구식 국제질서와는 개념 자체가 달랐기 때문에 속국과 식민지를 동일시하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근데 방금 말씀드린 게 이상적인 속국의 의미이긴 한데 현실이 꼭 이상대로 흘러가지만은 않았어요. 조선은 명나라에는 자발적으로 주도적으로 신하의 입장을 취했습니다. 하지만 청나라와의 관계는 달랐어요. 명과 관계를 잘 유지하고 있었는데 어느새 북방에서 만주족이 힘을 키우더니 후금이라는 나라를 세우고 명과 대립하기 시작한 거예요. 조선은 계속 명 쪽에 붙어 있을 거냐 아니면 오랑캐라고 생각했던 후금 쪽에 붙을 거냐, 어려운 선택의 기로에 놓였죠. 이때 조선의 광해군은 명과 약간 거리를 두고 후금과 좋은 관계를 만들려고 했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조선 내부에서 심각한 반발이 일어납니다. 임진왜란 때 우리를 도와준 명을 배신하고 오랑캐 쪽에 붙는 게 말이 되냐 비판이 일었죠. 이런 배경에서 쿠데타가 일어났고 친명을 내세운 인조가 왕위를 잡습니다. 근데 이걸 본 후금은 너네 왜 이상한 짓 하니? 우리가 우스워? 하면서 광해군의 복수를 하겠다며 쳐들어왔고 그 결과 조선은 후금과 형과 아우의 관계를 맺습니다. 근데 이때는 아직 명나라가 살아있을 때기 때문에 후금도 굳이 조선한테 명과 관계를 끊어라 이 정도까지 요구하지는 않았어요. 조선은 그냥 후금과 적당히 형식적으로 관계만 맺었죠. 근데 이게 나중에 큰 문제가 됩니다. 몇 년 후에 후금의 홍타이지가 국호를 청으로 바꾸고 황제에 즉위해요. 이때 조선한테 축하 사절단을 보내길 요구합니다. 조선에서는 사람들이 가긴 했는데 청나라가 요구한 예절을 완벽히 행하지 않았습니다. 청나라가 요구했던 건 삼괴 구고 두례라고 해서 이마가 땅에 닿을 정도로 아홉 번 고개를 숙여 조아리는 거예요. 이게 명나라의 전통을 응용해서 만든 건데 조선의 입장에서는 청을 명을 대체하는 상국으로 완전히 인정하기가 싫었기 때문에 이걸 안 했어요. 애초에 인조 입장에서는 정권을 잡은 명분이 친명이었는데 이제 와서 청 쪽에 붙자니 그것도 상황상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애매한 관계 때문에 청은 조선이 아직 우리를 인정 안 하는구나 판단하고 침공을 시작합니다. 병자호란의 시작이었죠. 조선은 운도 별로 안 좋았어요. 당시 청의 초기 수도였던 선양을 보면 조선과 지리적으로 매우 가까워요. 쳐들어오기 딱 좋죠. 이때 조선은 안타깝게 패배했고요. 결국 인조가 직접 청황제 앞에서 삼괴 구고 두례를 하는 굴욕을 겪습니다. 그러면서 조선은 신하의 나라가 됐죠. 예전에 명의 속국이었던 것처럼 이제는 청의 속국이 된 거예요. 이 과정에는 사실 좀 모순이 있습니다. 원래 동아시아 전통에서 속국은 이상적으로 봤을 때는 평화적이고 자발적으로 상하 관계를 맺는 거예요. 근데 청은 조선에게 신하 나라가 될 것을 무력으로 강제했죠. 지금의 중국 고등학교 역사 국정교과서를 보면 명나라와 청나라 시대에는 종주국이 번속국의 내정에 간섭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런 관계는 무력으로 형성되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근데 이런 이상과 달리 실제로는 무력이 개입한 경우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렇게 조선과 청의 관계는 무력으로 성립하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조선은 전통적인 속국 지위에 따라 자주권을 보장받았습니다. 청은 비록 초기에는 강제력을 사용하긴 했지만 그래도 속국들의 내정에까지 간섭하길 원하진 않았어요. 그냥 명이 그랬던 것처럼 상국 대접을 받고 싶어 했습니다. 신하 국가로서의 예의를 다른 나라들이 잘 보여주길 요구했어요. 이런 맥락에서 행사 같은 걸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청의 최전성기를 이끈 건륭제의 팔순잔치에는 지금의 미얀마, 오키나와, 네팔, 대만, 베트남, 태국, 조선 등에서 사람이 파견돼 황제의 생일을 축하했다고 합니다. 이때 건륭제는 시를 지어서 기념했는데 한 가족인 중외가 진실로 융화됐다며 기뻐했다고 해요. 주변국들이 다들 한 가족처럼 모여서 청나라를 받드는 게 기분이 좋았나 봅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청나라는 그 질서의 중심에 있는 종주국으로서 주변국들에게 정말로 잘해줬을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여기서도 이상과 현실에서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상적으로는 상국은 조공국을 가족처럼 대하며 필요할 때는 군사적 지원도 해줘야 해요. 근데 현실에서의 청은 주변국 왕조가 위험에 처했을 때 그냥 나몰라라 한 경우도 많았습니다. 특히 천팔백 년대에 들어서 청의 국력은 약해지는데 서방의 제국들이 아시아로 밀고 들어오기 시작하거든요. 이때 조공국이었던 네팔은 영국이 쳐들어오니까 도와주세요 하고 청에 요청했어요. 하지만 청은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조선도 비슷했어요. 천팔백육십 년 청은 제이 차 아편전쟁에서 서구연합군에게 패배하면서 나라의 위세가 심각하게 기울어요. 프랑스는 청에게 미리 침공 계획을 알렸어요. 이때도 청은 조선은 자주국가이기 때문에 우리가 관여할 일이 아니다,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대신 조선에게는 야, 이제 프랑스가 쳐들어갈 거니까 적당히 타협해서 돌려보내, 이렇게 미리 알려주는 정도로만 액션을 취했죠. 나중에 미국이 조선을 침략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천팔백육십육 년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일어나는데 배를 타고 대동강으로 온 미국인들이 통상을 요구하면서 대포를 쏘자 조선군이 배를 급습해 미국인들을 살해했어요. 이걸 계기로 미국은 조선을 침공하는데 이때도 청은 미국이 쳐들어올 거라는 걸 알려주기만 하고 도와주진 않았죠. 근데 이렇게 도와줘야 할 때는 속국은 자주국가입니다 하고 안 도와주더니 또 나중에는 태도를 바꿔서 아예 조선에 대한 장악력을 강화하려고 하기도 했어요. 서구 열강이 너무 밀고 들어오니까 자신들의 입지가 작아질 것을 우려해 조선을 자신들 영향력 아래 두고자 했던 겁니다. 천팔백팔십이 년에 조선에서 임오군란이라는 군사 반란이 일어나자 조선에 파병을 왔던 청군대는 흥선대원군을 납치해서 텐진에 감금해버려요. 그 후 조선에 대한 지배력을 키우려고 시도했죠. 하지만 당시 청은 열강들 싸움에서 밀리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뜻대로 잘 이루어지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청나라는 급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전통적인 상국과 속국의 모델을 충실히 지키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조선을 아예 점령할 수 있었던 것도 아니죠. 조선은 중국의 손아귀에 완전히 넘어갔던 적이 없어요. 전통적 의미에서 속국의 지위를 가졌을 때는 자주국가로서 인정받았고 나중에 열강들이 식민지 경쟁을 할 때도 중국은 영향력 확대를 뜻한 대로 제대로 이루지 못했죠.
이렇게 보면 적어도 조선을 놓고 보자면 한국은 중국과 사실상 한 나라였다, 이렇게 말할 근거는 없어요. 괜히 속국이라는 과거의 표현이 현대사회에서 갖는 애매한 의미를 이용해 한국이 중국의 일부였다는 식으로 말한다면 부적절한 역사 해석이 될 겁니다. 속국이라는 말을 사용하려면 의미를 제대로 알고 조심해서 사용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중국사를 꿰뚫는 질문 이십오의 내용을 참고한 것인데요. 아무리 교수님들의 설명이어도 역사 해석이 완벽하지는 않을 수 있으니 혹시 오류가 보인다면 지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한국이 중국의 일부였다는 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양한 의견 남겨주시면 함께 생각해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